자, 이 문제, 음, 나형이라 그런지 이상하지 않게 어, 출제가 된 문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냥 에프엑스가 주어졌어요. 기함수 주어졌고요. 음, 지엑스는 얘랑 똑같은데, 근데 어때? 이 범위에서 지엑스가 푼 에프엑스를 x방향으로 이엔 육엔만큼 옮긴 거니까. 그러니까 우리 지엑스라는 거는 어 그래. 아, 이게 무슨 말인지 모르겠죠? 자, 뭔가 이런, 이런 얘기야. n을 만약에 음, 일 해보자. 그럼 이게 일부터 삼은, 그죠? 여기서 지엑스는 에프엑스를 x방향, x방향 얼만큼? 어, 이만큼, y방향 얼만큼? 육만큼 이동한 거니까. 걔를 그리면 요거를 그대로 옮겨서, 그지? 이게 육이니까, 그지? 그대로 옮겨서 이게 이렇게 요렇게 그려져서, 그렇지? 이렇게 돼서 영이 여기, 여기, 여기로 이렇게 이렇게 이로 오고, 또 여기 이렇게 여기가 삼으로 와서, 오케이? 여기는 어 이제 삼, 육, 구가 되는, 오케이? 그런 모양새로 나오는 게 바로 이렇게 계속 쭉 그려지는 게 바로 뭐다? 그게 바로 개 쉬운데? 그죠? 오케이? 그게 바로 뭐다? 그게 바로 G예요. 오케이? 좋습니다. 우리 구하는 뭐 어디를 구하는 거니? 삼이 아니라 한 번 더 한 거, 그죠? 뭔가 이렇게 어, 사, 오, 육 해서, 오케이? 음, 그래서 이 사, 오에서 한 번 더 있고요. 또 뭐 있다? 그리고 음, 그지? 여기서 이게 똑같은 게 이렇게 저 위로 한 번 더 있고요. 육은 뭐만 있어? 이 반쪽만 있는 거지, 그지? 안 그래? 이렇게 되는 겁니다. 좋아요. 그러니까 마무리만 잘하면 돼요. 음, 그러니까 지금 보면 요 모양이 일인 거야. 내 말은 요 넓이, 아 이게 아니라 요 넓이가 일인 겁니다. 조심할 건 이런 거지. 뭔가 하면 여기가 일인 거야. 그러니까 여기는 어 그렇지. 그렇지, 맞아요. 여기는 이인 겁니다. 오케이? 그죠? 음, 이예요. 오케이. 어. 여기는 뭐 이인 거예요. 오케이? 좋아요. 아, 좋습니다. 그래서 어, 나형 너무 했는데 어쨌건 자, 우리 뭐 하면 돼요? 거기만 구하면 되거든요. 잘 보시면 봐봐. 삼이면 이게 구란 말이야, 그지? 그러니까 뭐가 깔려 있냐면요. 오케이? 여기 삼부터 오까지는 말이에요. 음. 여기 이고요. 여기는 얼마인가? 여기는 어 이게 구니까 요, 요만큼은 십팔이 돼요. 또 여기를 구하는데 이거를 갖다 붙이면 되지, 사실은. 잘 봐. 이걸 이렇게 얘를 자르면요. 얘를 딱 붙이면요. 이렇게 똑같지. 이게 또 이게 이게 되지, 그지? 오케이? 이게 되니까 이건 이거야. 이걸 갖다 없앴어. 오케이? 그럼 여기는 얼마? 여기는 얼마인가 하면 여기도 어 여기 삼이잖아, 그지? 이거 육 되는 거야, 그지? 안 그래? 그죠? 육 되고요. 오케이? 어, 여기 이렇게 십팔, 육 되고요. 아, 아직 안 한 게 하나 있지? 뭐가 있다? 그래요. 그 다음 거 요만큼이 하나가 있어요. 근데 저기 얼마인가 하면 여기가 이제 그러니까 구였는데 이게 삼인데 또 삼을 올리니까 여기 얼마인가 하면 높이가
아닌가?
구 더하기 육은 십오. 아니야? 그지? 여기, 여기 십오야, 십오. 여기, 여기. 어?
네, 맞아요.
어. 오 콤마 십오야. 오케이? 음. 그래서 여기, 어, 그래요? 이, 이 사각형 넓이만 해도 일 곱하기 십오니까 십오가 되고요. 거기 뭐가 있다? 여기, 여기 뾰족하게 하나 있지, 그지? 그러면 일이지, 그지? 안 그래? 이렇게 일이 있어. 그래서 답 뭐다? 십팔 더하기 육 더하기 십오 더하기 일 되는 거지. 그래서 얼마다 이거는? 아우, 하기 싫어. 자, 간다. 요거 얼마인가 하면 삼십삼 더하기 칠이죠?
팔십.
설마 틀린 거 아니겠지? 잠깐만. 답이 잠깐만요. 어, 참 맞겠지? 응, 맞겠지. 틀렸어. 답이
네. 뭐지?
사십일이에요. 왠지 알아요? 내가 뭔 짓을 한 거지, 근데 지금?
네.
아, 여기, 여기가, 여기가, 여기가 이걸 끼우면 이건 맞긴 맞지?
아, 저기. 네. 네, 맞아요.
맞긴 맞는데 일이 어디서 나왔지 진짜?
일이 왜 나왔지?
일이 어딘가 이, 이거, 이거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아, 여기가 이였고 이거가 일이니까 맞는데? 그러면 삼, 삼, 뭐, 다 맞는데?
맞는데.
어, 이거 짜증나네. 좋아요. 어, 진짜 까비네. 음, 자.
음,
뭐야 이거? 오? 잠깐만. 이, 구 맞는데? 십팔. 이, 삼은 육 다 맞고. 육, 이거 십오 아니야? 구 더하기, 아, 한 칸 더한 거 이거잖아, 이거.
네?
아, 이거, 이게 여기 있는 게, 아, 이거잖아, 이거.
아, 이거구나.
아, 이거니까. 저거, 이거잖아, 이거. 이거잖아. 아, 씨, 이거 이거지.
맞네.
그죠? 이거니까 이렇게 사십일 되는 거야. 솔직히 저는 억울합니다. 오케이? 음. 억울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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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좋아요. 음. 음.